평소와 같이 아침에 일어나 양치를 하는 미켈레, 거울을 보니 자신의 몸이 투명해진 걸 확인합니다. 그는 방으로 달려가 가운을 벗고 거울을 확인하는데 거울에는 아무것도 비추지 않죠. 그는 자신이 투명인간이 된 걸 인지합니다. 한 번쯤은 꿈꾸던 걸 실현하는데요. 그렇습니다. 여자 탈의실 눈앞의 광경에 아찔한데요. 한 소녀가 하필 미켈레가 있는 곳으로 수건을 던졌습니다. 위기의 순간 소녀들이 몰려오는데 왜 런을 안 하죠? 결국 긴장 탓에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고 마는데, 그 사건 이후 아들의 과감한 행동에 어머니는 실망했지만 다행히 학교에서 퇴학시키지는 않았죠. 전학감 아닌가요? 대신 심리상담사를 불러 학생들을 대상으로 사춘기 정신건강 교육을 받게 됩니다. 집에 돌아온 뒤에도 미켈레의 능력은 다시 나타났고 그 장면을 여동생이 목격합니다. 여동생이 비밀을 지켜달라 부탁하고 그는 그제야 모든 사실을 털어놓습니다. 근데 과연 이 능력은 어떻게 얻게 된 걸까요? 며칠 전으로 돌아가 헬로윈 파티가 잡혀 있었죠. 그동안 모아둔 용돈을 꺼내 스파이더맨 복장을 사려고 했던 그는 한 소녀에게 잘 보이고 싶었죠. 불이 나게 달려가 상점에 도착했는데요. 아직 오픈을 안 한 상점. 결국 학교가 끝나고 다시 들리려고 학교를 갑니다. 너무나 평범하고 조용했던 미켈레는 화장실에서 일진들에게 그 소중한 돈을 몽땅 빼앗기게 되는데, 그는 집에 돌아와 턱없이 부족한 돈을 찾았고 그 돈으로는 그 옷을 구매할 수 없었죠. 결국 그는 다른 가게로 발길을 돌립니다. 가게 주인은 한 벌의 복장을 내밀며 특별한 힘이 깃든 옷이라고 하며 약을 파는데, 아무리 어려도 그 말은 믿지 않았지만 가진 돈으로 살 수 있는 건 그것뿐이라 어쩔 수 없이 구입합니다. 헬로윈 파티 당일 그 복장을 입고 나타나는데 놀랍게도 나의 여신이 먼저 다가와 인사를 건네며 나의 옷차림을 칭찬해 주었습니다. 미친 듯이 뛰는 심장. 그 순간 돌발 사건이 터지는데 텔레비전 화면에 그녀, 그녀를 몰래 촬영한 영상이 흘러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이에 소녀는 분노하며 티비를 꺼버렸고 범인이 누구냐고 찾기 시작하는데 그때 미켈레의 담당 일진이 곧장 그를 지목하며 영상이 그의 휴대폰에서 나온 거라고 말합니다. 당황한 그는 그대로 런합니다. 화장실로 숨어든 그는 거울 속에 자신을 보며 외칩니다. 나를 사라지게 해줘. 말이 끝나자마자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맙니다. 탈의실과 녹화 사건 두 개 다 해명하고 사라져야죠.